연인산 명품 계곡길 시점입니다. 자연의 소리에 귀 그려 보세요. 연인산 명품 계곡길 명소. 명품 계곡길 입구에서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연인산 정상 계곡길. 여기가 현위치. 이렇게 쭉쭉쭉쭉쭉 출렁다리 쭉쭉쭉쭉쭉쭉쭉 해서 연인산 도립공원은 2022년 정비를 완료하여 가장 가까운 징검다리 11개 출렁다리 이용하여 사계절 내내 환상적인 자연경관, 1960년대 300가구 화전민이 살았을 정도로 화전민이 번성했던 명품 계곡길. 아, 단풍 이쁘긴 하다.
여보 출렁다리까지만 갔다 올까?
그럴까 여보야?
어?
출렁다리까지만 가자 여보야.
그래, 30분. 시간 널널하니까.
오케이 바리.
집에 천천히 가면 돼.
오케이 바리. 여기서 30분을 가야 되는 건가?
어.
헐.